내가 플래시도 없어가지고 왠지 바보같이 죽을 것 같아.
뭔가 형 표창 맞추기 좀 빡셀 것 같긴 해.
<coughs>
루시안 이선만 한다면 이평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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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잖아.
음, 계속 쓸 수 있으니까.
아, 쟤네도 유미구나. 더럽네. 유미 잡아! 미친 저거 못 잡아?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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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야.
어, 미친 쓰레쉬 맞았어? <laughs> 쓰레쉬야 미안. <laughs> 미안해, 오지마.
오케이, 개꿀. 킬 많이 먹었는데?
쓰레쉬 다 잡으러 온다. <laughs> 이 미친놈 끝까지 오는 거 봐.
이 정도 킬 먹으면 악청구 아니야, 악청구? 미드 가도 되겠다, 악청구.
오케이, 형 미드 가 그러면.
제드유미 할 거면 bottom 가는 게 낫나?
근데 처음에는 제드가 솔격 먹어야 될 텐데. 그럼 약한데 저거.
와, 이 스타일 귀엽다.
와, 이거 좋다. 어, 누누도 좋아 보인다. 왔어? 둘 다 맞아? 까비.
와, 귀엽다 해가지고 죽을 뻔했네.
아, 맞아. 이거 사용성공. 야! 와, 잡긴 잡았다. 와, 사용성공 쿨 미쳤다, 저거, 형.
악청구.
누누 개사기인데?
어? 잠깐만. 왜 이렇게 세? 맞딜 해주면 안 되는데 내가 맞딜을 해줘가지고 진 것 같다. 사일은 붙으면 사기인데 붙으면 안 돼.
오, 소나 좋다. 이거 하, 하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해, 이유가 있네.
아우, 제드 개사기. 아무것도 못해.
뭐야, 이거. 피오라가 더 사기네. 누누가 있어야 된다, 이거, 소나.
아, 이게 근데 탈진 걸리니까 아무것도 못하네. 탈진 그냥 안 맞으려면 그냥 멀리서 계속 때려야겠다. 이거 탈진 걸리니까 제드가 똥침 되네. 맞지? 탈진에 카운터네, 제드가. 이거 거리 안 주고 멀리서만 그냥 때려야겠다.
<laughs> 소나 재밌다.
멀리서 때리다가 개피 만들어, 개피 만들어가지고 죽이려고 하니까, 와, 피, 그냥,
형, 루시안 일로 왔는데?
나 지금 또 맞고 있다.
아, 재밌어. <laughs> 형, 재미 보고 있어? 소나 개꿀재미야, 형. 형, 다굴당하고 있네?
괜찮아, 괜찮아.
어?
율촌초 발전하고 있다.
<laughs> 일천초야, 지금? 야, 입학했네? 어린이집에서. 어. 형, 이거 그, 협곡에서 소나타 하는 기분인데?
뭐, 여기 와드가 때리고 도망가려고 했는데 와드였네?
오, 유미. 유미 쟤 왜 혼자 다녀? 일로와, 딱대.
야, 근데 소나 유미도 사기일 것 같은데?
<laughs> 좋은데, 이거. 나 너무 재밌어요, 형, 이번 판. 소나 하시, 하라고 하시는 분들 이유가 있네. 온다.
뭐, 너 어디 갔는데?
<laughs> 그러니까 왜 뒤로 가는데.
오우, 오우.
야, 이거 소나 알려야겠는데? 이거 유화각이다, 이거. 쟤 왜 혼자 다녀, 야옹이.
<laughs> 왜 친구 없냐, 불쌍하게.
아! 뭐야, 사일러스 지렸다. 오십 대 십이네, 진짜? 팔 분인데? 쟤네 서렌도 못 치잖아, 형. 그지?
전에 십 분부터 되나?
몰라, 나 울프 서렌 쳐본 적이 없어.
근데 일 분 남았다. 이제 그냥 튕길 수 있는데 빨리 끝내야 되는데.
아, 맞네. 빨리 끝내버리자, 이거.
어, 그냥 빨리 끝내야 돼.
여섯 시 되면. 어, 나 이거 유화각이라 끝내야 돼.
이거 즐기다가 비긴다.
기분 나쁘잖아, 그러면. 걸러가야겠다. 나 이거 유화각인데 빨리.
보고. 왜 바로 안 돌아가죠? 야, 튕기기 전에 끝내. 튕기기 전에 끝내.
여기, 여기, 빨리 끝내야겠다.
이렇게 튕기기 전에 끝내야 돼.
어?
여섯 시거든? 오케이, 나이스.
우후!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서폿은 희튜브.